안녕하세요. 소리 좀 시끄럽지만 오늘은 스테이지 많이 가기. 지금 뭐 먹고 있는데. 빈약. 지난 시간에 브롤스타를 올렸으니까 오늘은 신비아파트 가끔가끔씩 할게요. 맞다, 신고하시면
나의 기운이 느껴지는.
반사해드릴게요. 저도 신고하겠습니다. 그도 신고할 게 있으면. 근데 뭐 하나 갖고 제가 그거 보면 바로 지워드릴게요. 다른 유튜브는 신고 안 했거든. 왜 내 유튜브만 신고하냐? 숨막 껍질 웃긴 거라고 치면 나오거든, 얘들아. 그 유튜브? 신고 그만 좀 해라. 아니, 신고해놓고서는 안 하다 거짓말 치는 녀석 누구야? 진짜 마서 내가 한 명 팬다. 아니야, 내가 진짜 너희들 유튜브 신고해버릴까 못 만나면. 궁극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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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그러다 구독 누르는 사람은 신고 안 했다. 얘들아, 내가 신고하고 지금 10만원 저작권으로 지금 내가 얼마나 낸지 알아? 신고 좀 그만하세요. 아니, 또 아니 뭐 12 내 구독자가 내 유튜브 안 하는 사람이 유튜브 하잖아. 말이 안 되는 거야.
알려주지.
짜란. 또 있잖아, 그거 저 내일 좋을 거니까 많이 신청해 주세요. 많이 신청해 주세요. 수맛 껍질, 그 껍질이라 하는 거 그거 많이 신청해 놓으세요. 내일 지울 거니까 오늘 아침 10시에 지울 거니까 준비해 주세요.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이 유튜브 올라갈 때쯤 이미 지워져 있겠죠? 이미 세월은 지나갔는데. 그때 호무클래스밖에 못 갔는데 그때 시절이 지났다.
갑자기 시작이 지났네. 잠깐만요. 빨리 시작할게요. 잠깐, 오늘 방학이어가지고 이렇게 지금 29일이기 때문에 신기청문대 오늘 방학이니까 재밌게 즐기세요. 야! 이제 올라갈 때쯤 바로 내일일 겁니다. 야보라 삐까. 그러면은 시끄러워 그냥 쉽지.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임샤코도 쉽지. 근데 좀 숨각신 B급이라 좀 어려워. 난이도가. 지약대적이 더 세지. 잠깐만요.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 과연 몇 시일까요? 요. 네. 이거 아세요? 저건 제가 편집한 겁니다. 편집. 우리 엄마 계속 잘못 전화하네요. 잘못 전화를. 우리 엄마는 소리도 못하게 지역 대정 내가 더 가져왔는데 다시 그냥 네 개면 끝. 이거 안녕. 이제 여기서 한 번 내리고 내리고 한 번 더 내리면 두 배, 두 배, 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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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저는 여기서 이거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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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고. 아이, 근데 그거 아세요? 뭐지? 그 뭐였냐? 궤도였는데? 궤도 유는 아닌데? 아, 뭐지? 이름은 조커. 아, 조카. 아, 뭐였지? 조커님, 조커님. 걔도 조커. 걔도 조커.
미러 일컬에 이기네. 미러 일컬 아니겠어? 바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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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벨라. 저 그때 인큐브스를 핀란드 메시지를 갔는데. 자, 자. 우. 필살기 공격 엄청남. 엄청난. 뚱. 뚱. 한 번에 지옥으로 가라. 한 번에 지옥. 이번에 진짜 지옥으로 가라. 베누기 엄마가 챙겨줄게. 엄마가 복수해줄게. 엄마가 복수해줄게. 넌 야적이랑 벨라 이 아기한테 지놓고서는 어떡하지 이거? 한 번 내리고 한 번 내리고 보라색 없애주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쵸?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오케이, 11. 다섯. 제발 한 번 없어야 돼. 너무 민. 다시 와다. 바사. 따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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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번 뚫어줘야지. 내가 한번 뚫어서 하나 뚫어줘야겠다. 이거 좀 하나를 좀 뚫어주고 이걸로 좀 뚫고 이거 어떡하지? 이거 이렇게 이걸로 뚫자. 이거 잘만 하면 뚫 수 있어. 뚫었다. 뚫었다 이거. 이게 케르비어스. 케르비어스 형님 A급. 와, A급 엄청 어려운데. 그래서 자, 자, 자. 그 이제 만들었다. 이거 만들고 계산이 잘못됐다. 이거 잘만 하면 이길 수 있겠는데 한 번만. 안돼, 내 스킬 안돼. 스킬만 써도 이기는 건데. 이거 제작진 죽을 때가 스킬 쓰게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아까워. 그때 슬렌더 스테이지 갔는데.
일단은 제가 네비로스를 잡아야 엄청 세지거든요. 마지막 한 명만 나오면 되는데 제발 마지막 서커스. 블러드맨 이제 나오네. 옛날에는 진짜 안 아이 맛있겠다. 파리야 가. 야, 이 똥파리야 가. 갔다 갔다.
드디어 마지막만 남았어.
괴미요, 괴미요. 1미요, 1미요네, 1미요, 1막내. 한 명밖에 없네, 한미요. 1미요. 옛날에는 구미호를 아홉 미호라고 불러요. 근데 지금은 구미호라고.
강림 서사가
상대방이 게임을 다 하도 어이가 없네. 야, 너무 내가 유튜브 하는 거. 제 봉 뭐냐? 그렇지. 야, 너무 약한데? 한 번에 뚫어버리겠습니다. 일단 200 남을 때 끝내버릴게요. 일단 한 번에 뚫어버리고 없기 때문에 일단 보석을 많이 얻어놔야 돼. 한 번 엄청 강한 척.
강림 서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나와서 한번 끝내버렸네. 하트 뿅. 이제 이겼고. 혹시나 이길 순 없지.
강림 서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가가 빨리 가가 뭐 빨리야 빨리야 이 바이제 뽑아. 아, 야, 이거 안 생기네. 아, 참는다 구매하고 싶.
신비 선생님의
진내비로 있다. 응. 애들 올해까지는 보상 주는데. 애들 올해까지는 보상 줘. 올해까지 오만 올해. 이 바이제복화. 응. 잠깐만요. 이렇게 할 게 있냐? 과연.
난 기계를 조종하는 기계.
삐. 우와! 오씨. 가라, 가라, 가라. 가라. 오씨. 우와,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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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에이. 한 명 처리 완료. 한 마리, 모기 한 마리 처리 완료.
왜 불러?
차가운 기술 진장. 1000코인밖에 안 주네. 이게 괜히 레벨업 시켰네. 이걸 던져서 뽑아야겠다. 병푸의 병원에서는 안 나오고.
너는 동생 있어? 형아 있어?
형아요.
몇 학년이야, 형아는?
4학년이요, 우리 형은.
너는 3학년이고?
네.
너네 집은 여기서 멀어?
한
어느 쪽으로? 이쪽으로?
30분 정도 걸어야 될걸요?
이쪽으로?
네.
전화국 지나가?
신호등 3개 지나가는데요?
우와, 멀다. 근데 혼자서 와?
네.
하나. 신호등 세 개면 어디야 도대체?
유치원 한 제물포 넘어서 알레시아?
우진아파트? 제물포야?
제물포역을 넘어요.
저 뒷역을?
네.
알렌시아가 어딨냐?
거기 네이버 4차라고 치면 나와요.
니네 집이 알렌시아야?
네, 알레시아 4차인데 주변에 버스 정류장도 있고
버스 정류장 버스 몇 번 있는데?
13번 이런 거요.
아, 그럼 제물포 저쪽, 제물포 역 너머네?
근데 엄청 넓죠? 근데 버스 정류장은 별로 가까워요. 다이아몬드 나옵니다. 냠냠, 냠냠, 냠냠. 손 되게 빨라. 근데 금비 귀가 이상해. 나 광고 맵. 오, 다 먹었다. 100번 더 터치해야 돼. 무한 리필을 가야 돼. 무한 리필. 버그 쓰자. 무한 리필, 무한 리필, 무한 리필.
무한 리필 빠르게 무한 리필하는 법. 이제 모자 얻어주고 두 명이 다 녹아내라고요? A급 나온다 이거. 이거 하면 B급 아니면 S급. 두 배. 이제 3배 제 힘을 다해서 할게요. 진짜 엄청 빨리 가. 와, 드디어. 와.
아, 왜 또 불러?
와. 빵짱가 YG 센소 싹싹 쓱쓱쓱 쓱. 어제 마치겠습니다. 안녕.